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여러분, 애터미의 매력은 뭐죠? 가입비, 진입비, 월간 유지비가 없기 때문에 무한 단계로 내려가죠. 그래서 나보다 나은 사람이 나오기 때문에 유일하게 서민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도구가 저는 당당하게 애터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예전에는 애터미라고 얘기하면 애터미 아세요? 라고 얘기하면 아, 다단계라서 싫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제가 계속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깜짝깜짝 놀라는 게 있어요. 진짜 애터미 하면 다 알아. 근데 써본 사람들도 있는데 아직도 안 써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전문직분일수록 더 애터미 회사라는 건 알지만 제품을 하나도 안 써보신 분들이 의외로 더 많아요. 그래서 저도 저희 집 앞에 한의원이 있는데 거기는 너무너무 사람이 많아. 의사 선생님이 친절하고 실력도 좋으시고 하다 보니까 항상 거기는 월화수목 금토 다 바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침을 맞아도 정말 아, 선생님한테 말할 기회의 타이밍을 항상 놓쳤어. 제가 애터미를 한다는 거는 아시지만 제가 애터미를 좀 가입을 시킬 수 있는 타이밍을 계속 놓친 거예요. 왜냐하면 침 맞을 때까지는 아프니까 아, 아, 아 <laughs> 이러다 보니까 네, 됐어요. 괜찮으세요? 여기가 아프신가요? 저기 하신가요? 이러다가 딱 끝나면 문을 촥 닫아버리시거든. 그러니까 아이고, 놓쳤네 또 이러고. 그래서 말하려 그러면 또 다음 선생님이 환자분들을 계속 치료하고 계시니까 제가 기회를 놓친 거예요. 근데 저희 신랑이 이제 제가 그 한의원이 너무 좋으니까 여보도 가라, 거기서 받아라, 자꾸 아프다고 하니까 했는데 우리 거기 한의원에서 추나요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신랑이 맨날 동영상으로 추나요법 그 뚜뚜둑 뚜둑 뚜둑 아 이거 받고 싶다 이거 하는데 없나 찾고 있을 무렵에 저희 집 앞에 제가 추천한 그 병원에 한의원에 그 우리 선생님이 원장님이 그 추나요법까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신랑이 거기 추나요법을 받았는데 이 거북목이 진짜 기적적으로 이렇게 펴진 거야. 너무 신기한 게. 그래서 우와 진짜 대박. 그러고 듣고 저희 신랑이 눈이 맑아졌다는 거야. 이 피로가 없어지고. 그래서 야 진짜 잘한다. 역시 확실히 명인이야. 막 그 얘기를 했는데 거기가 워낙 잘하니까 우리 여러분들 잘하고 좋으면 우리가 수당을 받고 그런 게 아니어도 어때요? 자동적으로 소개를 하게 되죠. 그래서 제가 저희 엄마 아빠 다 그 병원 가라고 제가 막 소개도 해주고, 저희 아빠 같은 경우는 암 환자분이시기 때문에 보험 처리도 돼가지고 병원비가 막 1,000원, 1,000원인가 1,500원에 그냥 침을 그냥 거의 공짜로 맞는 수준이죠. 1,000원, 2,000원이면 그렇게 맞고, 그리고 추나요법도 17,000원인가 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근데 교정이 딱 되니까 제가 장거리 많이 하고 맨날 등 걸림도 있고 이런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추나요법을 제가 이제 처음으로 했는데 유일하게 추나요법 했을 때 선생님이랑 저랑 말할 시간이 조금 있더라고. 근데 제가 그 전에 저희 신랑이 추나요법을 하고 있었을 때 저희 원장님을 가입을 시키려고 안에서 들어가 있었어. 보통은 안 들어가는데 저는 그냥 들어갔어요. 그냥 깜짝 놀라시지, 원장님도 왜 같이 들어오나 해서 아, 와이프니깐요 이러면서 원래 친하니까 이제 들어가서 앉으면서 어머, 추나요법 저도 받으려고 그러는데 괜찮아요? 일단은 우리가 추나요법으로 얘기하지 들어가자마자 애터미 아세요? 막 이렇게 하면 정신이 없잖아요. 치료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추나요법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는데 이게 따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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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가 너무 크다 보니까 아유, 요것도 또 타이밍을 놓쳤나, 말할 기회를 또 못 잡은 거예요. 또 끝나자마자 선생님이 아, 네, 끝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슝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쉽지 않네. 이 타이밍을 또 놓친 거야. 그래서 저는 어차피 치료할 겸 이제 저희 그 집 근처에 이제 한의원을 가면서 또 제가 이제 추나요법을 받으러 간 거예요. 근데 잠깐 누워있을 때 똑깍 똑깍 똑 할 때 그 쉬는 타임 조금 있을 때, 그래서 제가 이제 선생님이 아우, 장거리를 얼마나 먼 거리를 하시길래 이렇게 많이 틀어졌냐고 요 타이밍에 제가 애터미 하잖아요 라고 그 타이밍에 제가 탁 얘기를 했어요. 했더니 아, 근데 애터미랑 아, 애터미를 정확히 잘 모르시는 거여서 선생님 애터미 안 써보셨죠 물건, 이렇게 그때 잠깐 타이밍에 제가 말을 탁 시켰어요. 그랬더니 애터미가 뭐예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모르시구나. 아, 칫솔 내가 이따 써보라고 줄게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다시 똑깍 똑깍 똑깍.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하면서 교정을 막 똑 하면서 이제 목에다가 이제 뚜뚜뚝 뚜뚜뚝 하면서 이제 끝났습니다 라고 하면서 선생님이 나갈 찰나에 제가 선생님! 그러면서 못 나가겠어. 선생님 잠깐만요. 그러면서 선생님 요거 칫솔 이렇게 딱 빨리 꺼내들면서 하나를 제가 드렸어요. 그래서 이 칫솔이요, 약국에서는 똑같은 게 3,200원이고 마트에서는 1,600원인데 우리는요 990원이에요. 근데 이게 1초에 하나씩 팔고요. 이거 안 써보셨죠? 그랬더니 안 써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써보세요. 그렇게 했는데 또 나가실라는데 선생님! 제가 또 이랬어요. 그랬더니 왜 손님이 기다렸으니까 환자분이 기다리니까 빨리 나가야 되는데 선생님 잠깐 가입하시고 가야 돼. 네, 이렇게 당당하게 주도적으로 얘기했대. 아, 저 그런 거 안 하는데. 아, 선생님 그게 아니라 쿠팡 아시죠? 제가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근데 이거 인터넷 쇼핑몰에 똑같다. 근데 선생님이 애터미가 네트워크를 정확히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굳이 모르시는 분한테 이거는요 네트워크인데요 괜찮아요 라고 얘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굳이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왜?
저는 일단 1차적으로 멤버십을 가입을 해야 되고, 요 단시간에 길게 말할 설명이 없고 1분 안에 저는 회원가입까지 모든 걸 끝내야 됐어요. 그래서 저는 1분도 선생님이 빨리 나가야 되기 때문에 40초, 한 3, 40초 안에 빨리 가입부터 시켜야 되겠다 해서 짧게 얘기하면서, 아, 쿠팡이랑 똑같아요. 인터넷 쇼핑몰이고 요즘 시대 흐름이 그래요. 통신사. 그러면서 말도 빨리 하면서 선생님을 정신없게 막 흔든 다음에 휴대폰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빨리 나가봐야 되는데, 그래서 뭐 필요한데요? 이분이 막 빨리 내가 못 나가게 하니까. 그래서 근데 제가 환자잖아요. 그리고 단골이잖아. 그러니까 선생님도 딱 못 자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처음 우리 원장님을 뵀었을 때 저는 목소리 톤과 눈빛 그리고 성격 그리고 이렇게 외모 이런 걸 딱 봤을 때 원장님은 가입은 해주시겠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워낙 거기 한의원이 너무 이 손님이 많다, 환자분들이 많고 원장님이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제가 타이밍을 놓쳤던 거예요. 근데 요번에는 제가 추나요법으로 그래도 최소 한 10분에서 15분은 제 시간이었으니까 그 잠깐 조금 타이밍에 남았을 때 애터미를 툭 던졌다가 또 똑깍똑깍똑깍 할 때 또 열심히 받고, 그러면서 선생님이 자연스럽게 허리가 많이 틀어지셨네요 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장거리 운전을 하니까 틀어질 수밖에 없다. 제가 애터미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툭 던진 거죠. 그래서 아, 어디를 많이 다니신대요? 곳곳이 많이 다녀요. 저는 전국적으로. 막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면서 선생님한테 마지막에는 제가 못 가게 막고 가입을 시킬 수가 있었던 거죠. 왜? 일단 제가 뇌물을 드렸잖아요. 칫솔 하나. 너무 많은 걸 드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생각이 뭐 헤모힘을 줘야 되나, 뭐 오메가3를 줘야 되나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멤버십이면 가볍게 칫솔 하나 안 써보셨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애터미가 뭐예요? 전혀 모르시는 거예요. 그냥 애터미라는 회사는 아는데 그게 뭐를 파는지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물 드릴게요, 선생님. 내가 선생님한테만 특별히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게 그분청가 내가 끝내줘요. 그러면서 딱 드리니까 웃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필요한데요? 했을 때 제가 가입을 했고, 통신사요 뭐 그랬는데 선생님이 전화번호를 저희가 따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요 그랬더니 우리 원장님이 아, 제가 전화번호는 잘 안 가르쳐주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만약에 거기서 아 그래, 아 그래도 알려주세요가 아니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더 당당하게 나가셔야 돼요. 저도 아무나 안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제가 특별히 선생님 번호 어차피 이거 한다 해도 제가 번호 기억도 못해요. 그리고 저도 잘 안 가르쳐줘요. 그러면서 당당하게 주도적으로 땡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불러요. <laughs> 그러면 네, 그리고 인증번호 6개 가니까 이따 6자리 불러주세요. 그러더니 선생님이 나가신 거야. 그래서 제가 빨리 한 다음에 또 여기서 팁이 뭐냐면 주소를 당장 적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패스할 수 있는 거는 빨리 넘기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서 중요한 게 뭐죠? 회원 등록을 인증을 받았어. 인증받고 다음 페이지가 이제 주소 넣고 비번 넣고 계좌번호 넣고 다 넣잖아요. 후원인 넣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주소는 나중에 넣어도 되고 계좌도 나중에 넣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비밀번호를 바로 넣고, 이거는 해야 되니까 게스트 넣고 그 다음 주소 그냥 패스시키고 후원인만 제대로 넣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후원인을 넣고 바로 등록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나가신 거예요. 근데 인증번호를 제가 받아야 되는데 다음 환자분한테 들어가기 전에 후다다다다 가가지고 선생님한테 인증번호요! 6자리 각자 불러주세요. 그러면서 제가 탁 보면서 6자리 입력하고 감사합니다 라고 하니까 우리 원장님이 가입이 됐기 때문에 대빵이잖아요. 대빵. 대빵이 가입되면 간호사분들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쉬워요. 눈치 안 보이니까. 그래서 제가 바로 계산을 딱 하면서, 어차피 제가 애터미 얘기한 걸 밖에서 들었잖아. 간호사가 두 분이었는데 한 분은 계속 치료 이렇게 환자분 하고 있어서 제가 타이밍을 놓쳤어. 어차피 또 가면 또 가입을 시킬 거예요. 근데 밖에서 계산하는 선생님이, 간호사님이 이제 아무도 없었어. 맨날 바빴는데 오늘은 또 가입을 하라고 딱 시간을 저한테 만들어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 애터미 안 써보셨죠? 그랬더니 애터미 안 써봤대. 내 친구들은 하는데, 근데 선생님은 안 쓰셨잖아요. 그때 안 썼대. 그 가입도 안 하셨겠네요. 그랬더니 그랬대. 그래서 제가 칫솔을 딱 드리면서 선생님은 특별히 드리는 거예요. 이거 금분첨가인데요. 약국에서는 3,200원, 1,600원, 그 다음에 애터미에서는 990원에 포인트 줘요. 그랬더니 자기 친구도 애터미를 쓰고 있으니까 인식이 좋았는데, 선생님 이게 얼마나 좋은데요. 제가 가입시켜니까 나중에 필요하실 때 그거 어플 설치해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제가 바로 등록을 시키고 선생님한테 제가 물어봤죠. 선생님, 직접 혹시 쿠팡이나 인터넷 온라인 쇼핑 주문한 적 있어? 주문해보신 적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저는 그런 거 할 줄 모르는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간호사님이. 그래서 제가 그러면요, 제가 팜플렛까지 드릴 테니까 다음에 올 때 제가 팜플렛 드릴 테니까 필요한 거 있으시면 일단 저한테 얘기하세요. 포인트는 제가 따로 넣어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아, 요렇게 이렇게 또 그 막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거 어플 설치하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하면 이분이 부담스러워 하겠죠. 왜? 일을 하고 있잖아. 그러면 원장님이 눈치가 보이기 때문에 제가 너무 긴 시간에 얘기를 하면 불편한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부담이 될 수 있어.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가입까지 끝내고 다음 올 때는 선생님 제가 하나 설치해 드릴게요 하면서 또 접촉을 하는 거지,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또 선생님을 또 보는 거죠. 그래서 어플 설치해서 요거 보셨어요? 라고 하면서 또 하나하나 해주고, 원장님한테는 원장님, 원장님 가입했는데 저 믿고 달아줘서 요 밑에 우리 간호사님 이렇게 달렸다. 그리고 여기 간호사 미팅 하면 소비자들의 포인트도 원장님이 캐시 받으니까 원장님 나중에 노후에 저한테 밥 사주셔야 돼요. 이거 잘 되면 저한테 밥 사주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꾸준히 애터미는 후속 관리를 그 다음부터 이제 집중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원장님은 워낙 바쁘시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바쁜다고 안 할까요? 이 비전을 알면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 안 하더라도 소개는 해줄 수 있잖아요. 거기 워낙 손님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서 없는 거는 또 이제 선생님 이런 것도 있다 그러면서 본인이 써보시고 좋으면 또 애용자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 원장님한테 많은 거를 아, 이 사람이 지금 장사 많으니까 여기다가 막 좀 애터미를 해갖고 막 사업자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처음부터. 그러면 아예 시작도 할 수가 없어요. 장기전으로 보시면서 다음 소개를 받으면서 천천히 하면서 이분의 생각을 자꾸 조금씩 조금씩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서 이분도 애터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 하잖아요. 너무 처음부터 막 들이대면 이거 알고 봤더니 다단계였네? 막 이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시대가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냥 필요한 거 쓰세요. 그러면서 일단 물건이 먼저 들어가게 하셔야 됩니다. 전문직일수록 아직 물건도 안 써보신 분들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요즘은 옛날에는 의사분들한테 막 얘기를 하면요, 딱 차단하셨어요. 아, 안 한다고. 근데 지금은 되게 많이 바뀌셨어요. 애터미, 아, 네, 애터미 알아요. 근데 물건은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라고 하신 분들도 있고, 애터미는 들어봤는데 다단계 회사인지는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그럴 때는 굳이 아, 여기 다단계 회사인데요 말하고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정확히 잘 모르시고 애터미만 안다 그러면, 아, 쿠팡이랑 온라인 쇼핑몰 요즘에 아자몰도 들어오는데요. 뚜레쥬르, 파리바게뜨, 아디다스 다 들어오잖아요. 근데 똑같은 가격인데 포인트를 준다. 어디서 쓰시겠어요? 라고 하면서 요즘 시대가 이렇게 바뀌고 있잖아요 라고 하면 인식이 아, 끄떡끄떡 괜찮네요. 그럼 제가 뭐 필요한데요? 라고 하면서 등록을 샥 시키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아자몰이 이제 곧 있으면 출시됩니다. 아자몰이 이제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gasps> 멤버십이 있으셔야 돼요. 이런 분들 애터미의 좋은 점이 뭐냐? 사업자만 찾는 게 아니라 돈을 벌려는 사람도 있고 애용자도 있고 물건만 쓰는 사람도 있고 그냥 소개만 시켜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쭉쭉쭉쭉 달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내 멤버십이 적으면 적을수록 나는 수당이 작아지겠죠. 그래서 파이가 많이 커야 되잖아요. 회사의 매출도 크죠. 근데 우리 회사의 매출은 이제 1조가 넘었습니다. 국내만. 그러면 그 국내가 1조가 넘었는데 누군가의 35%는 풀어줬잖아요. 그럼 우리도 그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첫째적으로 목표가 뭐냐? 방판사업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조직을 늘리셔야 돼요. 근데 그 조직이 일단은 멤버십 소비자부터 늘리시면서 그 안에서 이제 사업을 하실 분들을 찾는 거죠. 그래서 애터미는 사업을 하는 사람, 부업으로 하는 사람, 그냥 물건만 쓰는 사람 골고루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점점점 밀려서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성공해서 가고 있는 사람이고요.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성공한다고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모두 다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고요. 잠깐! 여러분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Thank you!